네, 안일함에 빠지지 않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화를 좋아해서요. 영화를 장르 가리지 않고 막 이것저것 챙겨보는 스타일인데요. 어, 공포 영화나 이렇게 괴물이 나오는 영화를 보시면요, 꼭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괴물한테서 쫓기다가 이제 간신히 건물 안으로 숨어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신을 뒤쫓던 괴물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아서 아, 이제 살았다 하는 안도의 한숨을 돌리는 순간 갑자기 옆에서 괴물이 어, 팍 하고 튀어나오는 그러한 장면이죠. 혹시 어, 그런 장면들 보셨는가요? 네. 가장 안심이 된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 숨어있던 괴물이 한순간에 덮쳐버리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방식도 이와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서는요, 근신하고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사역을 하고 있는 저라든지 어느 누구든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사탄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이죠. 어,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제사장으로 위임받은 나답과 아비후가 한순간의 안일함으로 벌을 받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어, 같이 한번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어, 먼저 출애굽기 이십팔 장입니다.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성막이 세워지기 전에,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시작하기 전에 제사에 필요한 요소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아론과 아론의 네 아들들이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되는데요. 어, 시간이 흘러 레위기 팔 장과 구 장에서는 드디어 하나님께 최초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어, 제사 이렇게 다들 이미 아실 텐데 속죄제와 화목제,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불이 나와 번제와 기름을 살라 이스라엘 민족의 제사를 받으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레위기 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네, 이렇게 첫 번째로 드린 제사가 정말 성공적으로 기쁨으로 잘 끝난 것이죠. 어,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첫 제사를 무사히 드린 직후 십 장을 보시면요. 어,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불을 가져다가 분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자 그 즉시 불이 하나님 앞에서 나와 나답과 아비후를 불사르게 된 것이죠. 우리 레위기 십 장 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네, 어, 구 장 이십사 절 말씀하고 십 장 이 절 말씀하고 서로 비교해 보면요. 어, 히브리어 원문상으로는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지 불이 삼킨 그 대상만 달라질 뿐이었죠. 구 장 이십사 절 첫 번째 제사에서는요, 아론이 드린 제물들이 태워졌지만 십 장 이 절 말씀에서는 나답과 아비후가 태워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왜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분향했는가에 대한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 신학자들의 주장이 있긴 하지만요, 결국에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것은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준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판단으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해도 제사 드린 것엔 아무 문제도 없겠지. 이렇게 해도 상관없지 않을까? 라는 자신들만의 판단과 안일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명령을 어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거부를 당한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 말씀이, 이 본문 말씀의 이야기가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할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신앙적인 안일함과 방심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이 안일해지는 방법도 참 여러 가지일 겁니다. 특히 저를 돌아봤을 때요, 제가 하나님 앞에서 안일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신학대학교 또 대학원에서 신학 공부를 하게 되면서 어, 의도치 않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 내가 그래도 다른 성도님들보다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지 않을까? 라는 이런 지식적 교만이 저를 안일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세상을 살다 보면서 저한테 힘든 일들이 닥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그때는요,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하면서 이렇게 찾기도 하는데요. 어, 그런데 막상 시험에서 벗어나고 나면요, 입을 싹 닫고 그 일이 마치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유, 힘든 일이 끝났으니까 이제 좀 즐겨야지, 놀아야지, 좀 유튜브에 밀려있는 영상들도 내가 다 봐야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행동하게 되는 경우가 저에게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이런 경우들 말고도 안일함의 순간은 여러분들에게도 또 각자 다른 형태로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교만함에서 오는 안일함, 지금 나의 안정된 상황에서 찾아오는 안일함, 또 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안일함, 이런 여러 가지 안일함들이 찾아올 수 있는 것이죠. 이게 겉보기에는 정말 아닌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안일함들이 계속 우리 안에 쌓이게 되면서 이것이 습관처럼 되면요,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불순종에 이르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 라고 치부해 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마귀가 우리를 덮치는 공격 방식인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도 잘못된 불을 드리면서 이게 정말 별거 아닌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불 딱 하나, 그거 조금 다른 건데 그냥 해도 괜찮지 않나? 라고 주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판단을 기준으로 세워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안일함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하시면서 만약 나에게 안일함이 있다면 그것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시고 또 회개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안일함들로부터 벗어나고 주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우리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요즘 유튜브에 이제 알고리즘으로 그 한문철 티비라는 채널이 가끔 뜨기도 합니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laughs> 네. 어, 이게 사고 영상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보는 채널인데요. 이게 보다 보면요, 정말 여러 유형의 운전자들이 있지만요, 어, 그 운전자들을 보시면 꼭 사고를 당했다고 해서 운전을 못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되게 능숙하게 방어 운전을 하시는 운전자분들도 계시죠. 저보다도 훨씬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서 느낀 거지만은 아무리 신호를 잘 지키고 또 방어 운전을 해도 상대 차가 사각지대에서 그냥 그대로 갑자기 덮쳐버리면요, 그 순간에는 뭘 반응을 하려고 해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사고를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렇듯이 우리의 영적인 싸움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경계를 하고 또 내가 좀 조심히 하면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싶지만은 우리가 세상을 살고 있는 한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는 이겨낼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무엇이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오는 이 안일함과 이 유혹들이 아예 침투조차 못하게 주님께 구해야 하는 것이죠. 어, 로마서 칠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네, 바울도요, 자신의 힘과 육신으로는 죄에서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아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주님의 은혜를 붙들면서 주님께 항상 집중하고 우리 마음속을 주님의 것으로 채움받았을 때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오는 그 안일함들이 우리 마음속을 아예 침투조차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작성할 때요, 어, 그 대상들이 이제 박해와 환난 가운데 놓인 성도들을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 쓴 것도 있습니다만은 또 한 가지 유형이 더 있었습니다. 그 유형이 뭐였냐면요, 그 당시 예수님께서 곧 재림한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면 굳이 열심히 살 필요가 없네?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 라고 판단해서 일상을 포기해버리고 나태하게 살았던 사람들을 위해서 이 바울이 편지에서 이렇게 권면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뭐라고 했냐면요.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안일함으로부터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하는 말씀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게 되면서 주님의 은혜에 놓여 있음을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하며 살아가고 모든 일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감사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있는 영적인 방심과 안일함이 떠나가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놓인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 중요한 결론 말씀이니까요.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얼마나 집중을 하고 있나요? 주님의 은혜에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언제 어디서나 크고 작은 일이든 어떠한 일이든 주님과 인격적으로 대화하며 간구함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의 동행하심과 역사를 믿으며 감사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들면서 여러분 각자가 기도하는 시간에 주님, 나의 삶의 전부가 주님의 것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언제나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이렇게 간구하시면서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길 어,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짧게 정리하겠습니다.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말씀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 말씀처럼요, 우리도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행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제사장의 직분을 맡게 된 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나 각자에게 오는 안일함들이 마치 나답과 아비후처럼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발목 잡힐 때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공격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게 서서히 좀먹는 것이죠. 끝내는 우리를 집어삼키는 것처럼 하나님께 불순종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과연 내가 주님께 나아가는데 이렇게 방해되는 안일함이 무엇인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삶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어떠한 악한 영도 침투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전부 주님의 것으로 채워지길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 방금 본 말씀, 데살로니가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붙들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있게 해달라 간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구하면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사라지게 됨을 누릴 때 어떠한 악한 영도 우리의 마음을 침투하지 못하게 될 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리겠습니다.